안녕하세요. 십일월 셋째 주 채용 정보를 아이비커리어가 알려드립니다. 지에스건설에서 임원비서 업무를 할 파견 계약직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급여는 월 이백사십구만 원에서 최대 이백팔십만 원의 플러스 알파로 중식 제공과 경영 성과급 등이 있습니다. 근무 위치는 서울시 종로구 종로 일가입니다. 지원은 십일월 이십구일 금요일까지 잊지 말고 지원해보세요. 두산에너빌리티에서 서무보조 업무를 할 파견 계약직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급여는 월 이백오십만 원에 플러스 알파로 중식 제공, 교통비, 여름 휴가비, 명절 귀향비, 창립기념일 상품권 등이 있습니다. 근무 위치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입니다. 지원은 십일월 삼십일 토요일까지 잊지 말고 지원해보세요. 자세한 내용은 아이비커리어를 검색해주세요. 채용도 취업도 아이비하다.
아이비커리어.